반갑습니다. 뭐 별로 안 반가우신 것 같아요. 올라오기 전에 <clears throat> 우리 안 목사님한테 설교 그렇게 길게 안 할 겁니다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설교 길게 안 하, 짧게 하면 성도들이 좋아할 것이고 설교를 길게 하면은 담임 목사가 좋아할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하면 되겠구나. 우리 주님사랑교회 오니까 교회의 어떤 분위기가 좀 중후한 맛이 좀 납니다. 참 좋습니다. 여유가 있고 신앙의 깊이가 있고 여러모로 여러분의 얼굴빛이 인생을 달관해서 지금까지 오신 모습처럼 보여져서 대단히 반갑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퍼져서 앉은 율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퍼져서 앉는 걸 보니까 아마도 빈자리는 내가 채우리라고 하는 그런 단단한 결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서 아마 조만간에 아마 주님 사랑교회가 놀랍게 부흥하지 않을까. 예. 할렐루야. 예. 그렇게 반응을 해줘야지 재미가 있어요. 자, 제가 이제 교단 총무로 일하면서 우리 안종성 목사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래서 대신미래목회연구소에서 이제 처음 만나서 같이 교제하면서 지금까지 오게 되어졌는데, 우리 안 목사님 만나기 전에는 제가 굉장히 핸섬하고 잘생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안 목사님을 만나고 나니까 제 꿈이 깨졌습니다. 아, 나는 별거 아니구나. 그래서 정말 멋진 목사님 모시고 멋진 신앙생활하는 우리 주님사랑교회 성도님들 복받은 줄 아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나의 신앙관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세 여인이 나옵니다. 세 여인.
혹시 남자 성도님들 좀 시험 들지 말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세 여자밖에 안 나오는데 난 여기 괜히 왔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세 여인 속에서 나중에 남자 한 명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오는 여인이 오르바라고 하는 여인이 나오는데요. 이 여인의 신앙관은 포기하는 신앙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룻기에 대한 이야기는 전반적으로 다 알고 있는 이야기고요. 베들레헴에 살던 나오미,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부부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가게 되어지는데, 모압 땅으로 가게 되어지는 계기가 뭔가 하면은 흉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흉년 때문에 좀 더 잘 살아보려고 고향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가게 돼서 그 모압 땅에서 철저하게 실패를 맛봅니다. 모압 땅에 간 지 얼마 안 돼서 남편 엘리멜렉이 갑자기 급사를 하고 남편이 없으니까 외로워서 이제는 며느리라도 좀 봐야 되겠다고 해서 모압 여인을 데려다가 두 며느리를 삼습니다. 말론과 기룐의 두 아들의 며느리를 삼는데 그만 이 두 아들도 후사가 없이 얼마 못 돼서 죽고 맙니다. 결국 세 여인만 남았어요. 그래서 나오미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다시 돌아보면서 고향으로 돌아가자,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렇게 마음을 먹고 며느리들을 불렀습니다. 아무리 봐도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신 것 같아서 내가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너희들은 너희 조상에게로 가라, 너희 가족에게로 가라, 너희가 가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여인이 거기서 서로 부둥켜안고 웁니다. 그러면서 어머니 무슨 말씀 그렇게 하십니까? 저희들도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아니다. 너희들이 나를 따라온다고 해서 무슨 소망이 있겠느냐? 돌아가라. 아닙니다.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다 결국 나오미가 두 여인을 데리고 두 며느리를 데리고 고향 땅으로 가기로 그렇게 마음 먹습니다. 자, 보세요. 흉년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베들레헴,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서 모압 땅으로 옮겨갔는데 결국은 실패를 합니다. 그러면 그 흉년 때문에 여전히 베들레헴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다 죽었느냐? 아니라 그 얘기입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즐기십시오. 고난의 시간들은 그렇게 오래 길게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혹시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고난이 닥쳐올 때에, 어떤 시련이 닥쳐올 때에 그것을 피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거기서 도망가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 고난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인내함으로 버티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다 실패한 상황에서 이제 두 여인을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착잡합니까? 고향에 돌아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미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고향 땅을 등지고 모압으로 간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이방 여인을 며느리로 받은 사람, 남편과 두 아들을 먼저 죽음으로 몰아간 사람으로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이해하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이 모욕적인 삶을, 괴로운 삶을 혼자서 감당하기를 원했어요. 혼자서 가서 어느 구석에 처박혀 있든지 그저 살면 되지. 자신에게 주어진 두 며느리에게는 그런 고통의 시간들을 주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가다가 또다시 그들을 불러놓고 이야기합니다. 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안 되겠다. 집으로 돌아가라. 집으로 돌아가라. 다시 모압 땅으로 가라. 간권합니다. 그때 이 오르바라고 하는 여인은 이제는 시어머니에게 마지막 절을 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자기 조상에게로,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시집 와서 어머니로부터 그래도 한마디의 신앙을 배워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잠시 잠깐 만난 그 고난의 삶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고 다시 조상에게로 돌아가고 이방신에게로 돌아가는 오르바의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된다는 말이에요. 포기하는 것이에요. 자신의 앞날을 위해서, 자신이 살아가야 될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을 포기한 오르바의 신앙은, 포기하는 신앙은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어떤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사람만이 성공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사람만이 승리합니다. 얼마 전에 경기도의 성평등 조례안이 거의 통과가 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그 조례안을 경기도 의회에 발의한 경기도 도의원이 있어요. 그분한테 목사님들이 찾아갔습니다. 이 발의안을 내지 말아달라. 그래서 그 조례안을 내지 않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 다음날 기습적으로 상정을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경기도의 목사님들이 그분을 찾아갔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분이 교회 집사님이 가슴 아프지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랬답니다. 상부의 지시라서 나는 어쩔 수 없었다고 그렇게 항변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내가 지금까지 믿었고 내가 지금까지 의지했고 내가 지금까지 그 하나님 때문에 살아왔는데 상부의 지시하고 하나님의 말씀하고 어떤 것이 위대하고 어떤 것이 큰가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거기에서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세상의 권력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세상이 가져다 준 부귀영화가 아무리 위대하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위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자신의 모든 권력을 다 내려놓더라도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거부할 수 없어야 신앙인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이 세상 가운데서 이렇게 빛을 잃어가고 맛을 잃어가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짓밟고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구의 책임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대한민국의 현실 앞에서 우리가 철저하게 눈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어떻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 속에 하나님 없이 살아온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그 하나님을 포기하고 간다는 것, 그것보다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는가? 오르바의 삶이 그 있어요.
그가 만난 하나님을 버리고 다시 모압의 이방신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맙시다. 세상이 아무리 힘이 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한 번도 버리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소홀하게 하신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내 곁에 계셨고 고난 현장 속에서도 내 곁에 계셨고 내가 시련을 당할 때도 내 곁에 서서 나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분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그분을 버리고 포기할 수가 있겠는가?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을 세워주실 위대한 신이심을 우리는 고백해야만 합니다. 그분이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피할 바이시요. 그 고백이 오늘 주님사랑교회 성도들의 삶 속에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는 오르바는 떠났습니다. 그리고 나오미하고 룻하고 두 여인이 또다시 길을 가게 됩니다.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도저히 마음에 허락지를 않아서 또다시 룻을 부릅니다. 룻아, 집으로 돌아가라. 네 동서도 돌아가지 않았느냐. 그러니 마음 편하게 부담 갖지 말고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그렇게 마음 다지고 따라오는 그 여인을 향하여 나는 너를 책임질 수 없으니 돌아가라고 말하는 나오미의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무책임한 신앙. 무책임한 신앙. 이방신을 섬기던 룻이 나오미의 가정에 시집와서 나오미가 섬겼던 하나님을 지금까지 믿고 따르고 쫓아왔는데 이제 와서 너는 아니다 가라는 거예요. 한 영혼을 얻는 것이 얼마나 귀한데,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이 있는데 어떻게 그 한 영혼을 하루아침에 무책임하게 버릴 수 있겠느냐. 책임지는 신앙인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한 가정을 이끄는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졌는가? 적어도 가정을 책임지는 신앙인으로 삼기 위해서 나를 가정 속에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이. 가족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가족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개차반 남편이라 할지라도 말 안 듣는 자녀라 할지라도 포기해서는 안 되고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까지 무릎 꿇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 무책임하게 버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책임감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교회에 오는 새로운 신자에 대해서 우리 교회가 책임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 사랑교회에 오는 어떤 성도라 할지라도 한 생명도 상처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 때문에 한 영혼이 상처받는다고 하는 것, 나의 잘못된 신앙 때문에 한 생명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다고 하는 것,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주님께서는 소자 중 하나에게 잘못한 것이 내게 잘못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져오는 것이 낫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신 것, 우리는 가슴 깊이 새겨야 하는 것이에요. 내가 왜 신앙인다운 신앙인의 삶으로 살아야 하는가? 적어도 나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은 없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에요. 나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을 등진 사람은 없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에요. 내 주위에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적어도 책임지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신앙인의 삶으로 오늘 우리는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에요. 책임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이곳에 주님 사랑교회를 세우셨는가? 적어도 이 지역을 책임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 아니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믿음의 사람으로 세웠습니까? 적어도 내 삶의 바운더리 안에서 내가 책임져야 될 사람이 분명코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지 않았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왜 구역장으로 세웠는가? 적어도 구역원 한 사람 한 사람을 책임지기 위해서 나를 세우지 않았는가? 나를 왜 장로로, 권사로, 목사로 세웠는가? 그 이름에 걸맞는 책임감을 갖고 살라고 하나님은 나를 세우지 않았겠는가?
영혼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나오미처럼 무책임하게 자신의 삶을 위해서, 홀가분함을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서 사람들의 수그덕거리는 소리가 듣기 싫어서 모두 걸 다 버리고 가려고 했던 그런 무책임한 사람이 아니라 아픔도 같이 하고 슬픔도 같이 하고 괴로움도 같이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몸부림이 오늘 교회 속에서 일어날 때에 한국 사회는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위대한 룻의 고백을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들어야 될 줄로 압니다. 16절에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그렇게 결단하는 신앙이 필요하다. 결단하는 신앙. 지금까지는 어머니 때문에 그저 예배 드리라고 하면 억지로 드렸어요. 그저 어머니께서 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거역할 수가 없어서 했어요. 그런데 오늘 룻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은 어머니의 하나님이 이제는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 어머니의 하나님이 뭐예요? 나오미의 인생을 괴롭게 했고 나오미에게 철저하게 실패의 삶을 살게 한 그 하나님인데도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그 하나님을 따르겠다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받았기 때문에. 어머니의 삶의 모습 속에서 잘못된 모습도 있지만은 그래도 진실한 신앙의 삶을 보았기에 하나님께서 나오미의 인생을 책임지고 나오미의 인생 속에 관여하신 그 손길을 보았기에 룻은 지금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고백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어머니의 하나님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고 하는 이 위대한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좀 멋있게 사십시오.
아내 치마 붙잡고 지금까지 나오는 신앙이었다고 하면은 바뀌어져야지요. 내가 고백하며 나오는 신앙. 어머니의 강요에 의해서, 부모님의 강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그런 신앙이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바뀌어져야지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것을 고백해야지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해야지요. 주일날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면서 설교 말씀을 하시는 그 목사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오늘도 고백할 수 있어야지요. 왜 목사의 하나님은 다르고 장로의 하나님은 다르고 평신도의 하나님은 다르십니까? 아니잖아요. 목사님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시고, 장로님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인 것을 고백할 때에 여러분의 인생의 삶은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이대한 고백이, 결단하는 고백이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5, 6 여전도의 회원들 삶과 주님사랑교회 온 성도들에게 이런 결단하는 신앙의 삶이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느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나는 주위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어요. 세상의 권력 앞에 눈치를 볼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인데. 나의 하나님인데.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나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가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조금만 있으면 또 입시철 아니겠습니까? 교회 안에서는 굉장히 고민입니다. 수능고사를 다 같이 잘 봐야 되는데 어떤 아이는 대학 들어가고 어떤 아이는 대학 떨어지고 그러면은 제일 곤란한 게 목사입니다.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합격을 축하한다 말하려고 보니까 여기 떨어진 아이가 있어요. 그거보다 더 곤란한 일이 뭔 줄 아세요? 목사 자식은 대학 붙었는데 장로님 자식이 대학 떨어졌을 때 이거 기뻐할 수도 없고 참 난감한 신. 적어도 이런 모습들을 뛰어넘는 게 신앙입니다.
혹시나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서 대학 입시에 떨어지면 하나님 앞에 떨어졌다고 감사 예물 드리십시오. 별로 안 하죠. 그죠? 합격하고 예물 드리라고 그러면 다 아멘 할 텐데 떨어져서 드리라고 그러면 별로 그렇게 감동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장기 레이스를 합니다. 사람들은 단기 레이스를 하지만, 단거리를 좋아하지만 하나님은 장기 레이스를 해요. 자, 마라톤 하는 사람이 처음 달릴 때 100m 달린 것처럼 달려보세요. 얼마 안 가다가 푹 쓰러집니다. 42.195km를 갈 수 있을 만큼의 스태미나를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항상 단거리예요. 뭔가를 급하게 당장 뭘 얻으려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장기 레이스를 좋아하십니다. 여러분이 실패하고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왔을 때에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은 그 감사한 것이 넘치도록 여러분의 삶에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녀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대학 떨어졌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서 살아보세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것보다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 아니겠어요? 적어도 하나님을 믿는 그런 철저한 믿음 가운데 사는 게 우리의 신앙 아닙니까? 음식점을 하다 쫄딱 망했어요. 뭐 해야 되겠어요? 감사해야지. 이제 좀 이제 10% 돌아왔어요. 사업하다 실패했어요. 뭐 해야 돼요? 감사해야지요. 왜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또 다른 길을 열어주실 수 있는 능력자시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라고 하는 말이 좋은 일에만 감사라는 얘기입니까? 아니잖아요. 모든 일에 감사라는 거예요. 그런 감사한 신앙을 회복할 줄 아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룻이 결단하면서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그렇게 고백하면서 베들레헴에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열어놓습니다. 그는 과부예요. 아무것도 아닌 이방 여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누구를 만나게 하십니까? 보아스를 만나게 하십니다.
보아스를 만나게 해서 둘이 결혼하게 하고, 둘이 결혼해서 행복한 삶을 살아서 그의 조상, 그가 다윗의 조상이 되어집니다. 위대한 역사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는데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로 하나님은 축복해 주셨다고 하는 것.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까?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고 하는 이 결단하는 고백이 그의 인생을 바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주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는 고백하십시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책임지고 나의 길을 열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 있는 믿음 가지고 오늘도 변함없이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